안녕하세요. 지지마트입니다. 코스트코 Hot Buys 세일 시작했습니다. 이번 세일은 2월 24일에서 3월 3일까지 9일간 진행이 됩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같이 가보실까요? 이번 Hot Buys 세일 총 20개 제품이 세일로 나왔습니다. 처음으로 보실 제품은 HP 17.3인치 랩탑입니다. 현재 150불 할인해서 549불 99에 판매되고 있고요. 세일은 3월 3일까지입니다. 확실히 옆에 있는 15.6인치 랩탑 사이즈랑 비교를 했을 때 화면이 커서 좋고요. 키보드가 굉장히 소프트한 느낌이 듭니다. 안에 스프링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두 번째로 보실 제품은 HP Chrome book. 이 제품은 크롬북과 함께 케이스와 마우스가 포함된 제품이고요. 100불 할인해서 199불 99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세일은 3월 3일까지. 이번에 보실 제품은 애플 맥북 프로입니다. 사이즈는 16인치고요. 200불 할인해서 2649불 99, 200불 할인해서 2249불 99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 두 제품 다 메모리는 512, 512로 똑같고요. 하드웨어 용량이 36, 18로 차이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보실 제품은 델시스 페리스 여행용 가방입니다. 큰 사이즈가 이렇게 있고요. 작은 사이즈, 기내용 사이즈가 있습니다. 30불 할인해서 99불 99, 세일은 3월 3일까지고요. 기내용 사이즈 가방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뭐 괜찮은 것 같지만 여기 큰 사이즈, 요거는 좀 사이즈가 작아 보이네요. 뭐 두 뼘도 채 안 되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색상은 black and silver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다이슨 청소기 Hot Buys 세일로 나왔습니다. Dyson v10 100불 할인해서 399불 99, 세일은 3월 3일까지고요. 이 정도면은 가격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수시로 세일하는 전동 칫솔, 이 제품 Hot Buys 세일로 나왔습니다. 25불 할인해서 74불 99, 세일은 3월 3일까지. 이 제품은 케이스 2개, 차저 2개, 칫솔 2개, 브러쉬는 총 3개가 들어있네요. 다음으로 보실 제품은 닌자 푸디 10in1 에어프라이어입니다. 에어프라이어라고는 하지만 이렇게 오븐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사이즈가 꽤 넓고 깊어서 이렇게 피자까지 조리가 가능합니다. 가격은 40불 할인해서 139불 99, 세일은 똑같이 3월 3일까지. 옆에 있는 Sur la table, 이 제품은 20불 할인해서 79불 99에 판매되고 있고요. 옆에 있는 닌자 제품보다는 안에 사이즈가 커서 한 칸을 이렇게 다 사용하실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액세서리를 이용해서 칸을 나눠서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코스트코 베이커리 코너에서도 Hot Buys 세일 제품이 나왔습니다. 현재 보이시는 미니 사이즈 초콜릿 칩 쿠키 60개 들어있고요. 2불 할인해서 7불 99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세일은 3월 3일까지.
코스트코 냉장 코너에도 Hot Buys 세일 제품이 있습니다. 라나의 chicken and mushroom 파스타 세일로 나왔습니다. 4불 할인해서 8불 99, 세일은 3월 3일까지. 유통기한이 그렇게 길지는 않은 제품이고요. 구입하셔가지고 한 달 이내에는 드셔야 될 것 같습니다. Natural flavor하고 dextrose, 포도당 첨가물 이런 것들이 조금 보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집에서 요리하기 싫을 때, 귀찮을 때 간단하게 해먹을 수 있는 파스타여가지고 좋을 것 같습니다. Mac and cheese 역시 이번 Hot Buys 세일 제품으로 나왔습니다. 파운드에 2불 99에 판매되고 있고요. 세일은 3월 3일까지인데 mac and cheese는 저희 동네에서는 항상 2불 99에 판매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Kirkland cheese fruit and nuts 팩, 이 제품 세일로 나왔습니다. 3불 할인해서 8불 99. 8팩, 8팩 해서 총 16팩이 들어있고요. Yellow cheddar, white cheddar, 그리고 아몬드 캐슈 크랜베리, dried cranberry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아이들 lunch snack에도 좋을 것 같은 cheese fruit and nut. 그래서인지 사람들이 카트에 많이 담아가고 있습니다. C4 에너지 드링크 세일로 나왔습니다. 5불 할인해서 13불 99, 세일은 3월 3일까지. 한 박스에 총 15캔이 들어있고요. 체리, 수박, 그리고 딸기 요런 맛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보실 제품은 히말라얀 골드 팝콘입니다. 1불 50 할인해서 4불 49에 판매되고 있고요. 세일은 3월 3일까지입니다. 이 제품도 팝콘치고는 조금 건강한 느낌이어서 그런지 사람들이 많이 담아가고 있고요. 유기농의 non-GMO. 그리고 보통 다른 팝콘들이 몸에 좋지 않은 기름을 사용한 거에 비해서 이 제품은 코코넛 오일을 사용을 했습니다. 다음으로 보실 제품은 SNS에서 굉장히 핫하고 유명한 제품 스크럽 대디의 수세미입니다. 3불 50 할인해서 12불 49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 제품 만졌을 때는 굉장히 딱딱하거든요. 그래서 스크래치가 나지 않을까 싶은데 물에 적시면은 부드러워집니다. 그리고 타겟에서는 하나에 3불 99에 판매하고 있는데 코스트코에서는 한 박스에 8개 들어있고요. 현재 세일 가격으로 봤을 때는 하나에 1불 50 정도의 가격이네요. 유기농 Medjool Dates. 이 제품도 세일로 나왔습니다. 가격은 2불 할인해서 9불 99, 세일은 3월 3일까지. Palmier 쿠키 역시 Hot Buys 세일 제품으로 나왔습니다. 2불 80 할인해서 가격은 5불 69고요. 세일은 3월 3일까지입니다. 대략 34, 5개의 미니 사이즈 Palmier 쿠키가 한 팩에 들어있습니다. 헐리 여성용 남성용 신발 Hot Buys 세일로 나왔습니다. 이 제품은 여성용 신발이고요. 색상이 black and white 이렇게 두 가지가 있네요. 5불 할인해서 17불 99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남성용 슬립온 신발이고요. 색상은 black and gray 이렇게 두 가지가 있네요. 가격은 똑같이 5불 할인해서 17불 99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보실 제품은 Olay retinol 크림입니다. 이 제품도 Hot Buys 세일 제품으로 나왔고요. 13불 할인해서 36불 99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레티놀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 크림, 주름 개선이랑 노화 예방에 좋다고 알려져 있죠. 이 제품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필요하신 제품이 있으신 분들은 세일 기간에 구입을 해서 save money 하세요. 며칠 전 코스트코에서 산 복숭아 나무 심은 거 보시면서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